종민 씨, 김밥을 왜 그렇게 만지작거려요?
예. 이거 얼마지 한 줄에?
한 줄에 1,500원이야.
1,500원?
예, 1,500원.
왜 이렇게 올랐어? 야, 너무 비싸다.
이게
1,500원이니까 5, 6, 7, 8, 9, 10, 11. 왜 하필 홀수야? <laughs> 아, 짝수 떨어져야 되는데.
아,
11개니까 하나에 100원. 또 안 된다는 건데. 어? 아닌데? 100원인데?
100원이 넘죠.
넘네.
<laughs>
아, 진짜 많이 넋스럽다.
아니 뭐 종민 씨 산수 신동이었다면서요, 그래서
예. 어릴 때 <laughs> 지금 뭐 거의 기억상실이죠. <laughs>
150원 좀 안 되네요.
150원 좀 안 되네요.
예.
그럼 싸게 5개 500원
예. 원래는 500원이 넘잖아요.
넘죠. 500원 넘죠.
그럼 뭘 좀 보여주셔야 돼요.
자, 개인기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좋아.
도대체 페트병으로 뭘 하려는 걸까요? 아하, 콧바람으로 페트병을 파는 걸 보여주려고요. 종민 씨, 콧바람 하나는 알아줘야겠어요. 자력하고 김밥 5개 500원에 구입!
아, 맛있게 먹어요.
그래. 아, 이런 걸 의미하면서 두 개씩.
김밥 CF 한번 찍으시죠. 즉석.
바쁜 스케줄로 끼니를 못 때우시는 연예인분들, 직장인분들에게 최고입니다. 김밥. <laughs>
또 촐싹대고 먹네. 촐싹대고 먹으면 더 맛있나요?